약간 동기부여가 되는 아파트네. 넓은.
응.
징글? 와, 엄청 예쁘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위로 올라가.
아, 저게 옷이 아니야.
아, 갑시다. 아이고야, 하민이 바다 잘 보고 왔어?
가자.
가자.
손잡고 가자.
어, 손 시려, 하민이.
음.
재밌어. 재밌어?
Happy birthday, my father. Happy birthday to you.
하민, 하민아 불어. 하민이가 불어.
어우, 뜨겁다.
어, 뜨거워.
야, 국밥을 먹네.
말리는 거라서 먹나 보다.
처음 먹는 거야. 처음 먹어. 와.
돼지국밥 처음 먹는 거야.
응. 고기도 몇 개 한번 담궈준 거야.
어, 고기는 또 따로 먹는 거 좋아해.
그래? 와.
맛있다.
망고무.
맛있어.
맛있어. 아, 내가 가운데 앉아야 되나? 하민아, 잠깐 일어서봐. 여기.